네, 오늘은 여기 레이크사이드. 아, 네, 여보세요. 어, 아, 아, 네, 고객님. 저 여기 있습니다. 어디 계실래나? 잠깐만요. 아, 고촌이요. 김포, 네. <laughs> 네, 오늘은 레이크사이드에서 예약콜을 잡았어요. 그래서 김포 고촌 오늘 첫 콜로 갑니다. 음, 어찌됐든, 음, 고촌 가서 뵙도록 해요. 예. 금요일 날은 아싸리 그냥 좀 콜도 늦게 잡을 때도 많고, 그래서 그냥 일찍, 그냥 제가 한 일곱 시쯤인가요? 예약콜을 잡아서, 음, 났습니다. 그래서 그냥 요 콜 타고 고촌 가서 시작하도록 하죠. <laughs> 김포 고촌 같은 경우, 음, 되게 또 김포 간만에 가네. <laughs> 좀 이따 봬요. 네, 고객님 탈 거니까. <laughs> 버스가 와서 나가긴 나가는데, 여기가 잠깐만요. 콜이 나올만 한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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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스가 저기까지 가요. 음, 어디야? 송정까지 나가는 버스가 있네요. 이 시간에 이 고촌을 처음 와봤더니 <laughs> 자, 좀 갈등을 때리는데, 아, 서울 나가는 것보다 요런 데서 콜을 잡아서 나갔어야 되는데, 흠, 참. 지금 현재로서는 콜이 없어요. 음. 어, 고촌에 오긴 왔는데 고객님께서 적극적으로 자기 아파트 앞에서 송정까지 나가는 버스가 있다 그랬는데 얼떨결에 <laughs> 바로 앞에 버스가 와서 여기 송정에 나-, 나왔어요. 아시겠지만 여기 송정 같은 경우는 공항동하고도 가깝고 요 밑에 이제 내려가면 한정류장만 가면 발산역이잖아요. 근데 일단 여기 송정 같은 경우도 콜 괜찮게 나오거든요. 일단은 저기 방화동, 방화동하고 여기 송정동이 그래도 콜 단가도 괜찮고 기사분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여기 옆에 김포공항에서도 가끔가다 콜 나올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서 잠시 대기했다가 한 이십 분? 여기 나오는데 한 십 분 정도 걸렸어요. 십 분 대기했다가, 아, 콜이 없을 경우에 이제 발산역으로 내려가도록 하죠. 네, 좀 이따가 콜 하나 잡고 나타나도록 할게요. 좀 이따 봬요. 친콜로 강남에 들어왔습니다. 음. 일단 잘 찍었네. 가겠습니다. 네.
네, 시간은 그래도 한 사십 분이나 걸려요. 그런데 마침콜로 들어오기가 쉽지 않거든요. 여기 이제 아시겠지만 발산역이라든지 이쪽이 콜값 되게 안 좋은데, 진짜 여기 송정이라든지 여기 공항동, 그 다음에 여기 방화동 이쪽은 그나마 콜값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기다렸는데 바로 또 맞춤 콜로, 음, 강남이, 음, 요 정도 단가면은 괜찮은 콜이에요. 음, 그래서 강남으로 <laughs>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어저께 제가 강남 갔다가 곤지암 갔다가 두 콜 타고 끝냈거든요. 음, 왜 그랬냐면 어저께는 단가 때문에 제가 어질어질 해가지고 짜증나서 끝냈는데, 오늘은 정신 똑바로 차리고 강남 가서도 단가한테 이겨서 빨리빨리 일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삼성동 저기 그 거짐 학여역에 가까운 곳이네. 개포동하고. 근데 나쁘지 않아요. 예. 바로 고개 넘어가 코엑스입니다. 오, 네. 어, 얼떨결에. 음, 아, 이게 지금 카메라가 이게 <laughs> 에어컨 바람 쐬고 딱 들어오면 습기가 계속 차요. 그래서 이렇게 좀 닦아도 저거 할 때가 되게 많습니다. 좀 이해를 해주시고. 여기 이제 위에 이제 삼성역. 어제는 제가 그 강남의 왜 학동역 사거리, 관세청 사거리 있잖아요. 그쪽에 좀 있었는데, 아, 정말 단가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한 시간 정도 고생을 했어요. 하다가 결론적으로 이제 나중에 곤지암을 갔습니다. 곤지암. <laughs> 삼리. 그래서 좌우지간 힘이 쭉 빠져가지고 <laughs> 바로 퇴근했습니다. <laughs> 음, 어, 휴가철이다 보니까 콜도 없고, 어, 기운이 빠질 때가 많습니다. 또 날씨는 또 덥고. <laughs> 아, 오다 보니까 마침 버스가 여기 청담동 거쳐서 압구정동 가는 버스라서, 어, 청담동에 내려봤습니다. 간만에 <laughs> 청담동에 다 왔네요. 아, 오늘은 마음을 딱 가다듬고 <laughs> 네, 음, 시흥 은계동이 하나 올라왔어요. 예, 은계동 갈게요. 예, 은계동은 뭐 제가 그렇게 싫어하는 지, 지역이 아니라서, 오, 콜이 생각외로 별로 없어. 여기 신사동까지 버스를 타고 왔는데 탈 만한 콜이 없는 거야. 예. 그래서 일단 빠져나가야 했다고 생각했는데 은계동 정도면은 뭐 도전해 볼 만한 가치가 있어가지고, 예, 시흥 은계동으로 가도록 할게요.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고객님. 그 고신사점으로 가면 될까요? 네, 알겠습니다. 한 오, 육 분 내로 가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은계동 가서 뵙도록 해요. 예. 뭐 요 정도면 그냥 뭐, 하, 참 시흥 같은 경우도 오만 원 이하로는 가질 않았는데 <laughs> 예, 좀 이따가 은계동 가서 뵙도록 해요. 네, 도착했고요. 음, 음. 음. 음, 오늘 고객님께서 또 티까지 주시네요. 음, 뭐 어찌됐든 감사하고, 여기 지금 제가 여기 은행동 은계지구 있잖아요. 여기 이제 지금 요쪽, 저는 요쪽에서 콜 많이 잡아가거든요. 지금 이제 기사님들 요쪽에 많은데 요쪽, 요쪽 방면 지금 제 저는 여기고, 요 건너편 이제 여러분들이 아는 은계지구. 근데 요쪽 건너편에 콜들이 좀 많이 뜰 때가 있더라고요. 거기서 좀 많이 잡아간 적이 있는데 일단 거기로 나가볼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음, 어찌 됐던 찾아보고요. 음, 일단 여기서 나가야죠. 음, 여기 은계동에 콜이 있을래나 모르겠네. 지금 열두 시 십칠 분. 음, 있어야지 맞는데. 네. 음, 바로 나오면서 구례 잡았어요. 어제도 제가 콜을 못 잡았다가 낭패를 많이 봤는데 여기서 구례, 구례 가야, 가야죠. <laughs> 무조건 일단 가는 거야. <laughs> 요즘은 재고 있다가는 그냥 가더라고요. 맛이 갑니다. <clears throat> 네, 고객님. 이 김포 구례 도착하자마자 콜을 하나 바로 잡아서 바로 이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삼평동에 가는 콜을 들어오면서 바로 로지로 올라와서 잡게 됐습니다. 고객님 많이 기다리고 계실 것 같고요. 이제 다른 고객님 차 세워놓고 가는, 가는 거라서, 어, 좌우지간 일단 삼평동 가서 뵙도록 해요. 일단은 이 시간까지는 잘 연계가 됐습니다. 삼평동에서 연계가 될래나? 되지 않을까요? 없을까? 예, 좀 이따 봬요. 바쁘네. 네, 여기 삼평동. 아, 아주 스피드하게 왔던 것 같아요. 예, 뭐 그 강남에서 오늘 또 잡힐 뻔했는데, 하마터면 잡힐 뻔했는데, 음, 제가 좋아하는 곳이 나와서 그나마 나았기 때문에 <laughs> 잘 연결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은행동에서 또 구례 갔던 것도 뭐 은행동에서 콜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구례라는 데를 갔기 때문에 또 여기를 옮게, 오게 된 거잖아요. 콜 단가가 어쨌든 간에 오늘은 지금 이 시간까지 아직까지는 연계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들어와서도 콜이 한 두 개 정도 울렸었는데 또 패스를 했어요. 또 배가 불렀나 봐. 아, 지금 시간이 두 시 사십칠 분이니까 한 그 퇴근 시간 전까지 한 두 콜, 삥을 타든 장타를 타든 한 두 콜 정도만 더 탈 수 있도록 목표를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예, 좌우지간 좀 이따가 콜 하나 잡고, 어, 나타나도록 할게요. 여기 지금 삼평동인데 저기 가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잠시 대기해 보도록 할게요. 콜이 몇 개 울렸는데 놓쳤네. 음, 어찌됐든 간에 자꾸 좀 움직였어야 되는데 <laughs> 바로바로 움직이려니까 또 힘들어요. 예. <laughs> 좀 이따가 콜 하나 잡고 나타나도록 하죠. 좀 이따 봬요. 어? 네, 고객님, 그 유스페이스 원 몇 층으로 갈까요? 네, 음, 가락동에 올라와서 가락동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삼만 원인데 금방 가죠. 예. 로지로 이게 올라왔으니까 가야지. 음, 한 두 콜 제가 더 탄다 그랬잖아요. 두 콜 꼭 더 타야죠. 이제 좀 이따가, 음, 가락동 가서 뵙도록 하죠. 네, 도착했고요. 역시 또 떨어진 데가 가락시장역. 예. 오늘은 이제 가만히 보니까 고촌에 떨어졌을 때가 일, 일단 뭐 거기도 고촌역 있는 곳, 그 밑에 수길이부터 해가지고 콜포인트는 맞았는데 앞에 버스가 와가지고 바로 송정을 간 게 아주 득이 됐죠. 그 이후에 계속 이제 콜 탈 때마다 어, 은행동도 그렇고 구례도 그렇고 콜포인트에 계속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오늘 그래 그래 뭐 연, 열, 연계가 계속 잘 됐던 것 같고요. 일단은 여기서도 또 뭐 또 열심히 타면 되겠죠. <laughs> 일단은 여기서는 이제 뭐 수원이라든지 용인이라든지 저희 집 근처로 가는 콜. 근데 뭐 또 미친 척하고 부천이라든지 요쪽, 요쪽 콜들도 상당히 좀 단가가 좋게 나온다. 그럼 갈 수 있습니다. <laughs> 예. 음, 좀 이따가 콜 하나 잡고 또 나타나도록 할게요. 예. 어찌됐든 뭐 삼성동에서 여기까지 오는 건 한 이십여 분 정도밖에 안 걸려가지고 금방 오긴 왔습니다. 예, 좀 이따가 또 뵙도록 하죠. 음. 네, 이게 광주 목현동일 거예요. 아마 목현동인 것 같아요. 양벌, 양벌동인가? 아니다, 탄벌동인가? 목현동인가? 그런 것 같아. 좌우지간 뭐 지금 시간에 일단은 네 시 이십구 분이잖아요. 마침 콜로 들어왔는데 단가 이 정도면 그냥 양호한 편이에요. 한 이십오 분이면 가니까 갔다가 버스 타고 퇴근하면 될, 될 듯? <laughs> 그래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도착했고요. 여기 목현동. 음. 그런데 이 시간대 오면은 어, 모란으로 나가는 버스가 있어요. 예. 음, 버스가 좀 빨리 다니고, 그래서 이제 맞춤 콜로 왔고요. 음. 여기 이제 요 노란 길, 음, 요 길을 타고 다니는데 혹시나 버스가 안 다닐 때 단가가 너무 좋아서 여기로 오신다, 목현동 여기로 오신다고 하면 그 요 길로 이제 성남 택시들이 다닙니다. 그래서 하대원동 넘어가 가지고 이제 모란에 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택트를 요 길에서 하시면 돼요. 여기는 그나마, 그리고 목현동도 깊은 데 잘못 들어가면 안 돼요. <laughs> 여긴 그나마 길가예요. 길가인데 깊은 데가 있어요, 여기서도. 음. 그러니까 이제 그거 지도 좀 보시고 움직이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일단 버스가 다니니까 이 시간에 그래서 오긴 왔어요. 음, 일단 뭐 잠깐만, 일단 아, 저쪽 모란으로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좀 이따 뵙죠. 네, 아, 저는 버스를 갈아타려고 내렸는데 아, 또 자동콜이 하나 올라왔어요. 능원리. 그래서 또 가야 되겠네요. 집으로 가는 거니까 갈 수밖에 없네. <laughs> 일단 고객님한테 전화 드리고요. 아, 생각외로 지금 성남동에 집 쪽으로 가는 콜이 많은데요. 신현동에 가는 콜도 있고. <laughs> 음. 잠시 대기 중입니다. <laughs> 이 아침 콜은 변수가 많아요. 음. 대기비를 줘서 어쩔 수가 없네. <laughs> 네, 음, 이 콜은 일단 뭐 어찌됐든 음, 그냥 무효가 됐어요. 그래서 그 운행한 걸로 하고 마무리 받고요. 음, 뭐 이런 경우가 있죠. <laughs> 그래서 뭐 불로소득이 있었어요. 예, 그럼 됐죠 뭐. 뭐 좌우지간 전 버스 타고 집에 가야겠습니다. <laughs> 음, 신현동도 올라오고 다 올라오던데, 음, 모르겠네. 뭐가 또 올라올지. 예, 좀 이따 뵙도록 하죠. 일단 다시 여기
그 지점이에요. 지점인데, 음, 고객님께서 어, 사유가 있으셔가지고 이따 가신다고 다 땡겨놨었는데 그냥 그 운행한 걸로 치라고 하셔가지고 그렇게 했고요. 그래서 그냥 뭐 이만 삼천오백 포인트에 대기비 만 원 해가지고 삼천삼백 포인트 정도 수익을 봤네요. 예. 음, 여기서 버스 타고 갈게요. 저, 저 건너편에서 버스 타면 되거든요. 아, 버스 타려고 막 뛰어오는데 버스를 또 놓쳤어요. 아, 진짜. <laughs> 버스 오늘 계속 놓치네. 어. 음, 역북동. 여기 뭐, 모란 아침 콜은 되게 많네요. 음. 음, 오늘은 어찌됐든 지금 이 시간까지 아까 고비가 있었다 그러면은 강남에서 고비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강남에서 이제 어떤 선택적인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아, 요즘 휴가철이라서 그런지 강남 콜 단가가 너무 안 좋습니다. 아, 그래서 강남에서 무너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오늘 강남을 왜 갔는지 모르겠지만 송정동에서 강남이 올라왔는데 그것도 추천가로 올라왔는데 안 갈 수가 없잖아요. 그쵸? 그런 고비가 있었지만, 아, 좌우지간 잘 넘기고 넘어, 넘겨가지고 이렇게 다시 모란까지 나와서 또 모란에서 마지막 서비스까지 있었어요. 예, 뭐 일을 만들게 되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예, 콜들이 계속 나와요. <laughs> 운중동. 아, 네. 계속 나오지만, 아, 여기까지만 좀 참고, 아, 바로 퇴근할 수 있도록 할게요. 네, 운중동도, 음, 아, 여기, 아, 좋은, 좋은 데인데. <laughs> 단가가 너무 좋아지면 타도록 하죠 뭐. 여기까지만 하고요. 이따 저녁 때 또 뵙도록 해요. 예, 강남에서만 조심하면 돼요. <laughs> 근데 주말 토요일 같은 경우 오늘 그 휴가철이라서 <laughs> 콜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제 계산으로는 저녁 늦게, 늦게 이제 콜포인트에 가면 콜이 있어야지 맞거든요. 예, 어찌됐든 간에 좀 이따, 이따 저녁 때 뵙, 뵙도록 하죠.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나의 목을 졸라 내 인정을 원해 해내기를 기도.